네, 토마토 마스터 전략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전략글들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김대복 전문가입니다. 대세 구간에서 조정은 짧고 상승은 길다. 이 글 올려주셨고요. 여인수 전문가는 지수는 수렴 조정, 중형주군의 순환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김석철 전문가는 종합지수 무용론 이야기하고 있고요. 시장의 본질에 좀 주목하자는 글 오늘도 올려주셨습니다. 자, 오늘 이분들 중에 김대복 전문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대복입니다.
네, 자, 오늘 대세 상승 구간에서 조정을 짧고 상승 길다 하고 주셨는데요. 그 대세 상승이라고 보시는 근거, 좀 어떤 신호를 좀 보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대상승 근거로 보는 것은 뭐 세 가지 정도 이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흐름인데요. 최근 이, 삼 년 동안에 지금 현재 박스권 상단이 이천육십입니다. 그 이천육십을 이번에 강하게 돌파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수급이죠. 이러한 돌파 과정이 국내 자금이 아니라 외국인에 의해서 자금이 돌파되었고, 외국인들의 자금이 돌파될 때 국내 환매 물량들이 일정 부분 줄었다는 것이 두 번째 이유입니다. 마지막은 모멘텀이 되겠습니다. 예, 박근혜 정부 이 년 차에 들어와서 지금 현재 최경환 경제 이 팀이 출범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초이노믹스가 오늘 또 발표됐지만 계속 앞으로도 발표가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모멘텀이 대세 상승을 이끄는 흐름이 진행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네, 자, 지금 한 시 반부터 속보로 계속 나왔고요. 이제 두 시에 정부 세제 개혁안 나왔는데요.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일단 뭐 정부의 세제 개혁안은 뭐 크게 달라진 건 없다고 이렇게 보겠고요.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가계소득을 일단 증가하는 이런 그 내용이 담겨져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특히 뭐 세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는데, 예, 근로자의 임금이 증가된 기업에 예, 증, 그 증가된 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세액을 공제해주고 시장 평균 이상의 배당을 받았을 때 주주들은 원천 세율을 낮춰주는 이런 제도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유보금에 관계되는 얘기인데, 중소기업을 제외하고 자기자본금이 오백억 이상 되는 기업들, 내년도부터는 신규 유보금에 대해서 십 퍼센트 법인세를 내야 된다는 것이 요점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결국은 뭐 시장은 엠앤에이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좀 활성화될 수 있는 이런 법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부분적으로는 가처분 소득이 조금 늘어나는 효과를 낼 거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시장 보시면 지금 뭐 게임주는 다 뭐 급등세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반면에 또 조선이라든지 코스닥의 뭐 엘이디, 뭐 일부 종목군들은 뭐 급락세를 탑니다. 종목 수로 보면 상승보다는 하락 종목 수가 좀 많은, 좀 어떻게 보면 힘든 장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구간대에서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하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번에 시장 흐름은 이제 고점을 쳤던 칠월 삼십일 날에 이천구십삼을 찍었을 때도 사실은 뭐 상승 종목이 월등히 많았던 것은 아닙니다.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은 사실은 시장의 에너지를 나타내는 이런 흐름이고, 이것은 기본적으로 등락 비율로 측정이 될 수 있는 건데, 최근에 시장 흐름은 조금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하락 종목이 오백 개 정도가 되는 이런 시장 흐름인데, 뭐 에너지가 좀 약화되는 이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시장은 유로 이천오십이라는 자리를 강하게 넘고 난 뒤에 지금 현재는 조정의 흐름이 나왔는데, 실질적으로는 지금 이 조-, 이 흐름이 칠월 십일일 날부터 올랐던 거니까 한 십사일 정도 오르고 오일 정도 조정받는 이런 흐름입니다. 그렇다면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번 주에 마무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러한 흐름이 이제 대세 상승에 들어가 있는 이런 자리니까 여전히 지금은 시장의 그 중심 라인으로 하향하는 이런 자리, 이천육십 이하로 들어오는 자리는 여전히 적극적인 매수 구간이고, 오늘 시장 흐름에서 일정 부분이 지금 현재 세제 개편안이 나왔지만 정부는 경제 활성화의 방안으로 지금 현재는 그 통화 정책이나 재정 정책을 추가적으로 확장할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면 여기 초이노믹스 관련주들 중심으로 여전히 저점 매수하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토마토 마스터 전략 김대복 전문가였습니다.